꿈은 해몽하기 나름이거든. 뭐 돼지가 나온다 그래서 다 로또 맞아? 그렇지도 않아. 저번 주엔 돼지 엄청 많이 나왔는데 로또 샀더니 깡이야. <laughs> 다 똑같아. 안녕하세요. 경기 광주 태백화호 별상대신입니다.
이번에는 꿈에 대한 해몽에 대해서 <laughs> 얘기하는 건데,
지겨워. <laughs> 그놈의 꿈.
꿈 해몽, 길몽, 예지몽 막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꿈을 꾸는 사람들이 있대요. 죽은 사람에 대해.
조상님 꿈은 내가 뭐 진짜 나도 아버지가 너무 보고 싶은데 꿈에 한 번도 안 나타나. 그러다가 갑자기 불시에 나타나. 막 이런 경우 많잖아요. 그러면 뭐 알려주시려고 뭐 누가 아플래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그런 거라고 그냥 정말 가볍게 생각해야지, 그거에 대해서 막 어휴 큰일 났다 그럼 진짜 큰일 나. <laughs> 꿈은 해몽하기 나름이거든. 뭐 돼지가 나온다 그래서 다 로또 맞아? 그렇지도 않아. 저번 주엔 돼지 엄청 많이 나왔는데 로또 샀더니 깡이야. <laughs> 다 똑같아.
죽은 사람이 나왔다 해서 꼭 안 좋은 꿈은 아닌 거예요.
안 좋은 꿈은 아니에요. 그리워셔서 나오셨을 수도 있고. 근데 이런 건 있어요. 만약에 조상님이 나왔는데 옷을 입은 게 뭐 허름하고 배고프다, 배고프시다고 하고 이러면 진짜 제사를 안 지냈거나 그런 경우도 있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무속으로 보면 신령님들을 모시고 있는데 우리가 봤을 때는 뭐 진호기를 안 했다든가 아니면 제사를 잘 안 치러졌다든가 뭐 이러면 배고프실 수 있지. 그러면 자손은 누구한테 와 얘기해? 뭐 나한테 와서 갑자기 뭐 배고파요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자손한테 가서 나 배고프다, 나 춥다, 옷 모양새가 안 좋다 이런 걸 보여주시는 것도 있어요. 그럴 때는 진짜 상담해야 돼. 상담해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 그걸 무시하잖아? 그럼 조상에서 탈이 나면 우리가 그러잖아. 산소탈. 조상님에서도, 조상님 전에서도 탈이 나거나 그러면 뭔가를 해드려야 되는 게 맞아요. 우리가 뭐 미쳤다고 진호기하고 제사 지내고 차례 지내고 그러나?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무시해서는 안 돼요. 그런 꿈은 진짜 무시하면 안 돼. 내가 이제 우스갯소리로 뭐 조상님들 오셔갖고 뭐 만졌는데 아파요. 이거야 뭐 기본적으로. 그리고 내가 너무 그리워하면 또 조상님이 나오실 수도 있지. 뭐 할머니가 너무 보고 싶은데 계속 생각하다 보면 꿈에서도 나올 수도 있어. 그냥 할머니가 꿈에 보였네, 아버지가 꿈에 보였네 그러면서 웃으면서 지나갈 일이지만 특별하게 옷을 허름하게 입으셨다든가 얼굴이 시커멓게 죽어서 나오셨다든가 배고프시다고 하시다든가 뭐 이런 특별하게 이상한 징조가 있다. 그거는 정말 전문가한테 상담하셔야 돼. 길을 찾고 해결 방법을 찾아야겠지?
그러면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구렁이가 나오는 꿈, 돼지가 나오는 꿈, 동물들이 나오는 꿈은 어떻게?
응. 구렁이는 집이랑 많이 연관이 돼 있거든요. 옛날 전래동화나 전래 만화영화 막 이런 거 보잖아. 그러면은 막 집 밑에 기와집 밑에 구렁이가 있다든가 집터에 구렁이가 있다든가 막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그게 그냥 하시는 말씀은 아니거든요. 조상님들도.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만약에 꿈에서 구렁이가 나왔다. 인테리어를 했는데 구렁이가 나왔어. 그건 연관된 거잖아. 집을 잘못 만졌다든가 동토녹법이 났다든가 뭔가 집에 터를 잘못 만져서, 근데 집 터 잘못 만지잖아. 그러면 누가 돌아가시는 경우들도 많이 봤어요, 저는. 그런 게 되게 팩트적으로 딱 나왔다. 그거는 연관성이 있지. 꿈에서 돼지가 나왔어. 내가 뭐 임신할 사람이 있거나 임신을 해야 될 사람이 있거나 그럼 태몽일 수도 있고, 돼지 꿈은 우리 할머니한테 많이 들은 얘긴데 돼지 꿈은 나쁜 꿈이 없대. 그 얘기는 내가 들었다. 돼지가 이빨이 다 빠진 돼지가 나왔다. 그러면 그건 안 좋은 꿈이래. 돼지 꿈이 다 좋은 꿈은 아니고 이빨이 다 빠진 돼지가 나왔거나 아니면 새끼를 낳는데 머리가 같이 붙어서 나왔다. 그런 거는 엄청 안 좋은 꿈이라고 저도 할머니한테 들었던 적이 있어요. 실질적으로 좀 이상하고 무섭다. 집에 인테리어를 했거나 이사를 했는데 꿈에서 구렁이가 나왔다. 그러면 이게 연관적인 일들이잖아요. 그런 거는 상담 받으셔서 뭔가 문제를 조금 풀어나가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불이나 물 그런 자연재해 꿈은 어떤?
나는 근데 내가 신받기 전에 일주일 전이었을 거예요. 그런 꿈을 꾼 적은 있었거든요. 불이 막 났어. 엄청 큰 불이야. 근데 누가 와서 양동이로 계속 물을 끄는데 그 양동이에 물이 끊기지가 않아. 계속 꺼줘. 그리고 이렇게 계속 꺼지는데 그 물이 계속 나와. 그건 좋은 꿈이지 않을까? 내가 꿈을 어떻게 해몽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 우리같이 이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분들은 여쭤봐서 또 해몽을 해줄 수도 있고. 근데 뭐 진짜 잡다한 꿈을 많이 꾸는 사람들은 매번 그걸 해몽하려면 힘들어, 살기가. <laughs> 살아가기가 힘들잖아. 연결돼서 내가 팩트적으로 뭐 집을 고쳤는데 구렁이가 꿈에 나왔어요. 그거는 문제 있고, 내가 임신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돼지 꿈을 꿨어. 근데 돼지가 이빨이 하나도 없어. 아픈 아이를 임신할 수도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 이상한데 하는 거는 상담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른들한테도 물어보는 것도 있지만 전문가한테 찾아가서 상담을 받으시는 것도 제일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경기 광주 태백하우 별상대신입니다. 저 꿈의 해몽도 되게 잘해요. 상담 오세요. <laughs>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laughs>